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오늘 짧은 이 두 구절을 말씀을 묵상하면서 갑자기 이런 상상을 좀 한번 해보았습니다. 아, 내가 아주 의롭고 선한 사람이라고 하면, 그리고 누군가가 내가 이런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알고 다른 사람들에게 나를 참 저 사람은 의롭고 선한 사람이다 이렇게 광고를 해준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이 뚱딴지 같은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물론 허황되고 교만한 생각일 수 있지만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서 이렇게만 된다면 또 이보다 더 영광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 이 사람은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야. 이 사람은 정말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야. 이 사람은 틀림없는 사람이야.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가 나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해 줄 수만 있다고 한다면 이게 나에게도 그렇지만 하나님께 또 얼마나 영광스러운 그런 모습이겠습니까? 참 나 자신이 그만한 사람이 되지, 되기가 힘든 것이지, 그만한 사람이 되기만 한다면 사람들을 참 말려도 그러지 말라고 해도 아마 나를 그렇게 광고해 주지 아니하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하다가 다시 또 문득 이런 생각을 또 해보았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참 주변에 훌륭한 사람이 있다든지 어떤 사람으로부터 자기가 은혜를 받았다든지 그러면 정말 그 사람에 대해서 입에 정말 침이 마르도록 그렇게 칭찬을 하고 다니는데, 나는 정말 그렇게 하고 있는가? 나는 어떤가? 또 나아가서는 우리 성도들은 어떠한가 하는 이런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우리는 다 참 주님께로부터 큰 은혜를 받은 사람들 아닙니까? 참 하나님으로부터 이처럼의 사랑, 측량할 수 없는 그 구원의 은혜, 대속의 은혜를 우리가 참 받게 되었고, 참 어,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측량할 수 없는 그 큰 은혜를 받은 우리가 어, 참 이 세상 사람들처럼 과연 예수님을 증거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누군가에게 은혜를 입으면 또 누군가가 정말 의롭다, 정말 참 좋은 사람이다 그러면 그렇게 자랑하는데, 세상 사람들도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이런 엄청난 은혜를 받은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그런 예수님을 우리가 그렇게 자랑하고 증거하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참 이런 생각을 해보니까 참 마음이 좀 묵직했어요. 더더욱이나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뭐 그냥 전도의 전자도 잘 입에 내기가 참 힘들고 우리 스스로가 참 어렵지 않나 이런 생각을 다른 어느 때보다도 더 하고 있지 않는가 하는 마음에서 마음이 더 참 착잡했습니다. 참 돌아보니까 나 자신도 그러지 못했고 또 그렇게 하도록 적극적으로 우리 성도들을 가르치지 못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참 마음이 더 묵직한 마음을 갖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는 여러분들에게 우리 모두 함께 예수님의 증인으로 좀 적극적으로 사십시다라고 하는 이런 권면과 이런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참 세상 사람들도 그렇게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아, 저 사람 참 좋은 사람이야, 나는 저 사람에게 이런 은혜를 입었어, 이렇게 말하는데 우리도 주님으로부터 이런 사랑과 이런 은혜를 받았다고 하면 우리도 당연히 그렇게 우리가 커다랗게 떠들어대지는 못하더라도 내 주변 사람들에게 나는 주님으로부터 이런 은혜를 입은 사람이라고, 나는 정말 이런 은총을 받은 사람이야, 이런 정도는 우리가 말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면에 우리가 침묵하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도 참 그런 면에 자랑하고 증거하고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참 다른 것은 제대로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예수님을 증거하는 일만큼은 우리가 세상 사람들보다 뒤져서는 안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저 사람들도 열심히 자랑하고 증거하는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좀 자랑하고 증거하는 일에 대해서는 우리가 뒤처져서는, 이 면에 있어서는 뒤처지지 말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 그것이 조금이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갚는 길 아니겠습니까? 아, 은혜를 좀 아는구나, 은혜를 아는구나. 우리가 그 은혜를 갚는 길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 세상에 예수님을 증거하는 이런 두 존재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첫째는 누가 예수님을 증거하느냐? 보혜사 성령님이 증거합니다. 보혜사 성령님은 우리를 돕기 위해서, 본래 헬라어로도 파라클레토스, 곁에서 우리를 돕는다, 위로한다, 뭐 그런 뜻을 갖고 있죠. 우리를 돕기 위해서 세상에 오신 분이지만 가장 근본적인 것은 예수를 증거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보혜사 성령님이십니다.
성령께서 어떻게 그럼 증거하시느냐? 성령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입이 있는 게 아니고 직접 우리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우리처럼 소리를 가지고 말씀하시는 분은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 입을 가지고 소리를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지만 성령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입을 가지고 소리로 우리에게, 다른 사람에게 증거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성령은 인간의 생각과 마음의 반응을 통해서 증거하시는 것이죠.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예수를 증거할 때에 듣는 사람들이 그 직감적으로 아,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그 마음 가운데 느끼게 하고 깨닫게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전할 때에 우리 말에 권세와 능력이 있는 것은, 그것은 성령님이 아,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라고 이렇게 느끼도록, 그 사람의 생각과 마음 속에 깨달아지도록 느끼도록 역사하는 분이 바로 보혜사 성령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우리의 마음이 움직이고 또 그 말씀에 응답하고자 하는 마음이 일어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는 분이 누구냐? 바로 성령이 하시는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말씀에도 보면 어, 성령이 아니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아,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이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구나, 이렇게 우리의 생각 속에 마음 속에 깨닫게 하고 또 그렇게 그런 마음을 심어주는 역할을 하시는 분이 누구냐? 물론 전하는 건 사람이 전하지만 그러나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달아지도록 이렇게 믿어지도록 역사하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성령은 소리 없이 증거합니다. 소리는 없는데 그것을 우리 안에 느끼도록 느끼도록 또 우리도, 우리로 하여금 깨달아지도록 하시는 분이 성령의 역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소리가 없다고 해서 증거가 아주 작은 것이 아닙니다. 천하를 움직이고 뒤바꿔 놓는 증거가 바로 성령의 증거이죠. 성령의 역사입니다. 폭풍전야라고 하는 그런 말을 쓸 때가 있습니다. 특히나 여름철에는 갑자기 조용하고 그러다 그냥 갑자기 그냥 막 그냥 엄청난 이 천둥 번개를 치면서 아주 막 소낙비가 쏟아지는, 어제도 좀 그런 현상이 있었습니다만은 갑자기 조용한, 이 뭔 일 일어나는 거 아니야 이거? 갑자기 조용하니까, 너무 조용하니까 무슨 일이 일어나지 아니할까. 그래서 이때 쓰는 표현을 폭풍전야다, 그런 말을 씁니다. 천지를 뒤흔드는 폭풍이 불어오기 전에는 항상 아주 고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생겨난 말이 폭풍전야다, 이제 이런 말을 쓰고 있죠.
에, 폭풍의 세력이 크면 클수록 더 고요한 거예요. 더 조용하면 그 소위 말하면 그 폭풍의 압력이 더 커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이죠. 어, 비유해서 말씀드린다고 하면 성령의 증거가, 성령의 역사가 바로 이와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전혀 소리가 없지만 성령의 증거는 엄청나다고 하는 거예요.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꿔놓기도 하고, 참 우리 주변에도 아유 저 망나니 같은 사람이 예수 믿더니 저 사람이 완전히 천지개벽이 됐네. 여러분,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꿔놓고 가치관을 바꿔놓고 그의 삶을 뒤바꿔놓는 역사가 누굽니까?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초대교회에도 어, 김익두 목사님이라고 하는 유명한 어, 깡패가 있었는데, 하여튼 이분이 어쨌든 예수를 만나고 완전히 변해서 한국교회에 부흥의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고, 사실은 우리 어려서도 부흥 강사들은 대개 보면 좀 한 주먹 하는 분들이 참 많았어요. 내가 예수 믿고 이렇게 변했다. 내가 예, 옛날에는 내가 이런 망나니 같은 사람이었는데 예수 믿고 나니까 나를 인생을 이렇게 바꿔놓았다. 그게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된 것처럼 그 사람이 변화되는 이런 역사가 누구냐? 성령의 역사라고 하는 거예요. 또 성령의 이런 역사로 인하여 세계가 바뀌고 역사의 흐름을 여러분 비씨와 에이디로 완전히 그 역사의 흐름을 뒤바꿔 놓는 그런 역사, 그것이 바로 성령의 증거하는 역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역사가 여러분 얼마나 엄청난 일입니까? 성령의 증거하시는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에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님은 소리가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 성령께서 역사를 통하여 오늘 우리에게까지 땅끝까지 여러분 전 세계 곳곳마다 이 복음이 들어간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를 포함해서 문영혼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었던 역사가 바로 성령의 역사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성령의 역사는 지금도 살아 움직이고 일하고 계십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들이 증거하고 있는 그 증거도 여러분 성령의 도움이 없이는 불가능하다고 하는 거예요. 내 말의 능력과 권세를 가지고 되는 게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아레오바고에 가서 나름대로 그동안 배웠던, 사실 가말리엘 문화에서 그야말로 그 당대의 최고의 이 학파라고 하는 이 가말리엘 이 학파, 이 거기에서 공부를 했던, 소위 말하면 참 이 우수한, 최우수한 이런 사람이었어요.
당대의 최고의 학문을 공부했던 사람이었고, 그래서 그가 그야말로 뭐 논리적으로 수사학적으로 막 그런 뭐 철학적으로 얘기를 하니까 그 아레오바고, 이 소위 말하면 아테네라고 하는 이 도시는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면 뭐 참 철학의 사람들이, 철인들이 얼마나 많이 나왔습니까? 뭐 그야말로 아리스토텔레스니 뭐 이런 수많은 플라톤이니 이런 사람들이 다 거기에 출신들인데, 이 사람들이 철학을 얘기하고, 그러니까 오히려 그 사람들이 바울아, 그 너 나름대로 그런 그런 말 가지고 우리를 우리를 뭐 이렇게 현혹하려고 하느냐. 어쨌든 그는 나중에 사도 바울이 내가 이제부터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외에는 내가 전하지 않겠다. 내가 말 언변을 가지고 언변을 가지고 사람들을 감동감화시키는 게 아니고 그 마음을 변화시키고 움직이는 것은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말씀 속에 누가 역사하느냐? 성령이 역사할 때에 그 마음의 생각과 그 마음을 변화시키는 분이 바로 성령의 역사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오늘 또 우리가 전하는 그 말 속에 성령의 역사가 나타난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 힘만 가지고는 할 수가 없고 성령의 도우심이 없으면 우리는 한 사람 한 영혼도 구원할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증거해 주시는 분이 누구냐? 보이지 않는 영이지만 그 성령의 역사이고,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성도들입니다. 예수를 누가 증거하느냐? 당연히 예수 믿는 사람들이 증거해야죠. 누구든지 전하는 자가 없이는 어찌 들으리요? 듣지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믿지 못한 자가 어떻게 구원 얻으리요? 결국은 누군가가 전해주어야 되는데 그 증거하고 전달해 주는 자가 누구냐? 바로 성도들입니다. 아, 근데 그 성도들이 전할 때에 그 속에 역사하는 분이 누구냐면 성령님이 역사한다는 거예요. 아, 누구를 통해서 역사하느냐? 바로 믿는 우리들을 통하여 이 소리로서 증거케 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증거할 때에 자기를 가리켜서 광야에서 나는 외치는 자의, 나는 외치는 자의 소리다, 그런 말을 했어요. 외치는 자의 소리다. 외치는 자가 아니고 자기는 소리일 뿐이라는 거예요. 소리. 그럼 외치는 자는 누굽니까? 성령님이 외친다는 거예요. 성령님이 외치는 것이고, 그리고 자기는 그냥 소리로서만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다 하는 그런 얘기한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안에 그렇게 외치도록 하는 분이 누구냐? 성령님이라는 거예요. 내가 전하지 아니하고서는 견딜 수 없도록 우리 마음속에 외치도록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고, 우리는 그의 소리로만 쓰임을 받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그러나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우리의 소리에는 의미가 있는 소리라고 하는 것이죠. 어떤 소리냐면 이십칠 절 말씀을 보겠어요. 이십칠 절 말씀 같이 봅니다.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나와 함께 있었기 때문에 증언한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동안 예수님과 함께 했던 소중한 경험이 있었다는 거예요. 당장 이 소리는, 이, 이 말씀은 예수님의 제자들이지만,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과 삼 년 동안 공생애를 그 사역 가운데 함께 있으면서 예수님이 행하셨던 모든 일들을 눈으로 보고 듣고 확인하고 다 해보았어요. 아, 예수님이 바로 이런 분이구나. 그건 다 경험을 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도 예수를 믿으면서 그동안 우리가 개인 개인이 경험하고 가지고 있는 소중한 이런 경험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요. 그 경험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 믿고 나니까 내가 이렇게 이렇게 되었다. 성령께서 우리를 움직여서 증거하게 하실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증거가 우리의 인격을 통해서 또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증거해내는 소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입을 통해서도 증거하지만 우리의 삶과 인격을 통해서, 야, 참 저 사람은 참 인격이 참 훌륭해. 아, 그 안에 예수 믿는 사람이래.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의 인격을 통하여서, 그래서 우리가 세상 속에 드러내는 소리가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 말로 예수를 외친다고 해서 사람들이 그 소리를 다 듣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뭐, 어, 지하철을 타거나 또는 역 광장 주변에서 아, 참 소리를 치며 외치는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뭐 이제 어, 예수 천국 불신 어, 지옥 뭐 하기도 하고, 막 그냥 얼마나 막 그냥 확성기를 대고, 특히나 서울역 앞에 가면 날마다 있더라고요. 제가 뭐 날마다 간 건 아니지만 갈 때마다 틀림없이 그런 분들이 있고, 대전역에도 가끔씩 보면 어 이제 뭐 그렇게 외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그 소리를 듣고 거기에 다 관심을 기울이는 사람들이 없는 것 같아요. 다 인상을 찌푸리고, 심지어는 예수 믿는 사람들도 아유 눈살을 찌푸리면서 왜 또 저렇게 할까 하면서도 물론 마음에 나는 그러지 못하는데 라고 하는 이제 이런 자책하는 마음도 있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면 사람들이 외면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소리를 듣지 않아요.
오히려 인상을 찡그리고 참 귀와 마음을 그냥 닫아버리는 이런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이유는 뭐냐? 그 사람의 인격과 삶이 뒷받침되지 않는 그런 말들은 단순한 소리에 불과할 뿐이지 의미가 있는 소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우리가 전혀 모르는 사람들에게, 물론 그것도 하나님이 역사하는 것도 있지만, 내가 함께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가족들에게, 우리의 직장에서, 우리 동네에서 야, 참 저 사람은 믿을 만한 사람이야, 틀림없는 사람이라고. 저 사람 옛날에는 내가 알았는데 저 사람 참 옛날에는 정말 아유 정말 인상 찌푸렸는데, 아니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변할 수 있지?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삶과 인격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나타내는 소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그 속에서 그럴 때에, 아, 내가 이렇게 변한 거는요, 내가 예수 믿고 그 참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이 나를 이렇게 변화시켰다고, 그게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게 능력이에요. 오늘 우리가 전하는 소리가 단순한 그냥 말이 아니라 그리스도에 대한 증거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증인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증인의 삶을 산다고 하는 것은 내가 예수와 함께 동행하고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들어와서 그 말씀대로 내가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그때 비로소 뭡니까? 아, 이 사람 예수 사람이구만, 하나님 사람이야. 그렇게 우리가 단순히 입으로 막 외친다고 해서 우리가 무슨 뭐 길거리에서 외치는 것도 우리 당연히 중요하지만, 중요한 것은 여러분, 지금 우리가 내가 그렇게 노방전도 할 수 없다, 전도지 나눌 수 없다, 여러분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예수와 늘 동행하면서 내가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내가 그 말씀을 아멘으로 그렇게 삶을 인격으로 내가 살아갈 때, 내 삶 속에 그렇게 살아갈 때 내 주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향기로, 그리스도의 냄새로 우리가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 사람 왜 저렇게 살아가지? 아, 예수 믿는 사람이래. 여러분, 이것이 우리 한국교회가 회복해야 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으로, 향기로 우리가 풍겨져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런 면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정말 그 삶이, 그, 그 말씀이 우리의 인격으로, 우리의 삶으로 나타나고 표현되는 그런 증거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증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되라고 말씀하셨는데, 참으로 그리스도의 증거는 보혜사 성령님이 또 우리 안에 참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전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열정과 뜨거운 마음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되, 먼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 그 말씀이 나를 변화시키고 나를 새롭게 만들고 나를 주님의 사람으로, 예수 성품으로, 예수의 인격으로 변화시켜 주시고, 그런 삶과 인격으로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고 살아가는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도 훌륭한 어떤 사람들, 은혜를 입은 사람들에 대해서 참으로 입에 침이 마르도록, 마르도록 그렇게 자랑하는데, 우리도 예수님을 그렇게 자랑하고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은혜 받은 자답게 참으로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그런 은혜를 입은 우리 주님을 자랑하고 증거하는 삶을 하나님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성령님이 우리를 하나님이여 동행하시고 참으로 하나님 증인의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 안에 풍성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더위 가운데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우리를 만나는 주변 사람들에게 참으로 증인의 하나님 변화된 삶을 보이고 인격으로 삶으로 하나님 우리의 입으로 증거하고 나타내는 이 하루가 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